여보세요?
나야.
누구신데요?
안녕첫차.
아, 뭐 때문에 전화하신 거예요?
뭐, 뭐 내가 왜, 왜 전화했겠어? 허위 매물 하니까 전화하지.
허위 매물이요?
어, 너네 아대차 하는 거. 저희 안녕첫차는 대한민국 인터넷 일 위 최고의 혜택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과 함께합니다. 그러니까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 일월 사일 날 카 보고 갔고 갔는데 차는 있었고 보고 간 차는, 그쵸?
일월 십사 일. 아니요, 그 차가 없다고.
왜?
여기 왔었는데 제가 두 분한테 보냈는데 두 명한테 보낸지 모르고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분이 전화 와서 여기 아니라고 그쪽으로 오라고 해서 글로 갔는데 제가 살려고 했던 건 여기 있던 차였거든요.
네. 응, 오라고 해서 갔는데. 네.
근데 그분이 뭐 이거랑 다른 것들이랑 같이 비교해 주겠다 하면서 저를 데리고 갔어요. 저랑.
원래 본 게 뭔데요? 내용이 있어요? 저 내용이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자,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네, 네, 봤어요.
자, 이거 갔는데 차 봤어요? 못 봤어요? 네, 좀, 조금 전에 못 봤다 그랬죠? 없다 그랬다면서요.
처음에 제가 헷갈려가지고 처음 봤던 차는 여기서 한 건데 여기에 연락도 했고 저쪽도 연락을 했어요.
네. 네. 예.
근데 여기 있는 분은 연락을 안 받았고 그분이 연락해서 네, 그쵸.
네. 가서 이 차를 봤어요? 이 차 보니까 뭐래요? 문의한 차를 봤냐고, 이 차를.
네, 네.
근데 왜 안 샀어요?
별로여가지고 너무 그 안에가 너무 더러웠고 도금 판금 이런 것도 다 기스나 있고 오래돼서 에, 에.
응. 그치, 그런 걸 내가 물어보는 거야. 얘네가 이제 뭐냐면 사진은 이쁜데 가면 차가 엉망진창이니까 손님이 안 사고 싶게 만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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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 얘기인지 이해했죠? 자, 그 상황이 나왔어요. 그쵸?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제가 맨 처음에 여기서 봤던 차를 자기가 골라주는 차랑 비교해보자고 하셨어요.
예.
제가 원했던 차는 뭐 누유가 발생한다고 그 차 별로라고 하시면서 오늘 제가 산 차를 소개를 해줬어요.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지금 다 정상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누유, 미세누유, 그리고 타입 그 큰 문제 아니에요?
음. 큰 문제는 아니네. 예. <laughs> 있을 수 있죠. 연식이 있으니까. 근데 자, 봐봐. 이게 뭐 비싸게 샀는데 이 정도 연식에 차가 뭐 백 퍼센트 완벽한 차는 없겠죠, 그쵸?
네. 네.
예, 근데 일단 내가 전화를 해볼게요, 얘한테. 어쨌든 작업차야 얘네. 얼마 전에 제가 환불 받았던 애들 같은 한 팬인데 확인 좀 해보고.
여보세요?
나야.
누구신데요?
안녕첫차.
아, 뭐 때문에 전화하신 거예요?
뭐, 뭐 내가 왜, 왜 전화했겠어? 허위 매물 하니까 전화하지.
허위 매물이요?
어, 너네 아대차 하는 거.
형님이 누군데요?
이,
제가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음. 근데 나는 그 솔직히 얘기하면 돼요. 네. 얘기해도 돼요.
네.
솔직히 뭐 사백, 오백짜리 사면서 돈 오십만 원 수리비 안 나온 차는 대한민국에 없지 않을까요? 그 정도는 수리비가 나올 수 있다. 음, 타요. 눈땡이 씌인 거 받아줄게. 뭐 내가 봤을 때는 또 당할 것 같은데 이거 내가 환불해줘도? <laughs> 느낌이? 수리하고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응.
네네, 그 뭐, 어떻게 저희가 조치를.
차 갖고 가.
취해서 될까요? 네?
차 갖고 가.
제가 그러면 지금 고객님이랑 전화를 해갖고 아, 같이 있으시다고요?
내가 같이 있어. 어.
환불을 해달라고 하시는 거죠?
어. 그럼 환불을 하지, 그럼 뭐해? 야, 너네 그만해. 정산 내린다. 이거는 나 만나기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전산 안 내리는데 한 번 더 하면 그냥 전산 내릴 거야.
손님한테 전화하지 말라는 거죠?
어, 나한테 해. 나랑 얘기하면 되지.
혹시 근데 그러면 지금 가져와, 지금 오라는 거예요?
아, 탁송으로 보내줄게. 나도 바빠. 나 오늘 스케줄 있는데. 만나고 싶으면 오고.
아니요, 고객님 괜찮고 일단 확인하고 전화 드릴게요.
응. 응. 환불은 그냥 하고.
새 차 살려고요.
어, 그렇게 하세요.
중고차를 못 사겠어요.
저 누가 가르쳐줬어요?
차 샀는데 그냥 그분이
네. 그러면은 딴 데서 당하기 전에 나를 소개시켜주지, 우리 와서 차를 사라고 꼭 맨날 이게 다 하고 나면은 해결만 해달라고 연락을 주니 이게 참 진짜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 우리한테 왔으면 이런 일이 없잖아. 이거를 잠깐만 매도인가 뛰러 갔다 와야 되잖아. 현금 주고 사서 그나마 좀 빨리 끝날 것 같은데. 다 얼마 줬는지 빨리 계산해봐요. 오백칠십칠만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팔십 원.
어, 삼천팔백팔십 원 빼고 받읍시다.
네.
네. <laughs> 여, 영상 보지 마요.
네.
네. 아, 그런 게 있어. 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약간 젊으시죠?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스물네 살.
사회초년생인데 진짜 이해해주세요. 악플 달지 마세요 진짜. 사회초년생 회사 다니려고 차 샀는데 <laughs> 웃으면 안 돼요.
회사 사람들이 여기 간다 그랬더니 다들 조댓구알 하신다고.
어. 예, 예. 예. 조댓구알이요?
네.
어. 회사 이름 뭐예요?
아유, 아니, 창피해가지고.
아, 얘기해봐봐요 빨리.
토판, 네.
토판? 토판 하여튼 뭐 회사분들 조댓구알 부탁드리겠습니다. 총 인원 몇 명이죠 회사?
이백 명 정도.
그럼 이백 명 곧 다 가서 좋아요 눌러야 돼. 무료로 해주니까 알았죠?
네. 다들 재밌어 하시더라고요.
이 재밌으면 안 되죠. 나는 무료로 힘들게 본인 사고 친 거 수습해주는데 재, 재밌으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남의 일이니까.
아, 남의 일이니까.
저, 저, 저.
응.
여보세요? 네, 지금 바로 입금해 드릴 거, 그 고객님 계좌번호 하나만 보내주시고요.
매도형 인적사항 등기로 보내줄게.
아, 그러니까 서류는 어떻게 해요, 그럼? 아, 등기로요?
어, 나 바빠. 이거 말고도 환불할 거 많은데 오늘.
저요?
너 말고. 어, 왜 무서워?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하지 말아야지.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탁송하는 아, 알겠습니다.
음, 계좌번호 남겨놓을게. 입금해. 어, 지금 배, 배차하고 입금해.
네.
입금되면 짐 빼놓고 여기다 놓고 집에 가요.
네. 혹시 저희 집에 막 찾아오고 막 그러진 않겠죠?
누가요?
이, 이 사람이.
찾아오죠 무조건. 와서 막 보복하고 그러죠.
구구던데.
그럴 일 없고 <laughs> 혹시 찾아오면 전화 주세요. 그럴 일은 없는데 찾아오면 전화를 저한테 주세요.
네.
응. 제가 맞고 두 번 찾아갈게요.
네.
얘네 집도 찾아가고 회사도 찾아가고. 오늘 왠지 뭔가 즐거워. 뭐야, 밝으신 피해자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한 번 하면 즐거우면 안 되는데 안타까워야 되는데. 지금 가서 짐 빼고 와요. 빨리 갔다 와요.
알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막간이용해서, 자, 여러분들 인터넷 바꾸실 때 네이버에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최저요금 설계, 무료 와이파이 증정까지 최저요금을 설계해서 최고의 혜택으로 인터넷을 바꾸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인터넷 바꾸신다면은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의 번호 나오죠? 여기로 연락 주셔서 인터넷 바꿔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는 안녕첫차. 여러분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한적하실 텐데 이거 별로 재미는 없지만 안 보시는 것보다 나니까 이거는 구정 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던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뇨 수치 아주 많이 좋아졌습니다. 더 운동 열심히 해서 건강관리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대표님, 건강보단 영상이 우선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면 되죠.
가면 되나요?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가방 챙기시고 들어가세요.
네.
네. 들어가세요. 오늘도 이렇게 해결이 됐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도 빨리 허위 매물이 다 없어지고 사기 사건이 없어져서 막 리뷰 이런 거 하고 싶은데 그런 날이 언제 올지 모르겠네요. 자, 항상 차량 판매하실 때 구입하실 때 차량 수출도 신차 장기 렌트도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시. 자, 여러분들 인터넷 바꾸실 때 네이버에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주세요. 최저의 요금, 합리적인 요금, 최고의 사은품 혜택, 무료 와이파이 공유까지 증정합니다. 정수기나 다른 거 막 결합을 유도하지 않아요. 핸드폰이나 이런 거 결합을 하면 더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해드려도 다른 거는 뭐 추가적으로 이제 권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을 바꾸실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서 안녕첫차 보고 전화하셨다고 하시면 빵빵한 선물과 지원 혜택이 있을 겁니다. 인터넷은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